드라마델리입니다. 효심이네 각자도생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강태호도 이제 모든 걸 다 알게 되었네요. 이제까지 외롭고도 고독하게 살았던 강태호에게 친형이 있었다는 건 너무도 충격이지만 너무도 행복한 소식인데요. 그것도 강태민이 자신의 친형이라니 강태호의 고민이 깊어지겠네요. 물론 강태민은 좀 더 일찍 알게 돼서 더 깊은 고민에 늪에 빠져있는 상태고요. 이 불행의 단초는 염전무가 말했듯이 최명희가 시작했다고 했는데요. 사실 시작은 강금만이지 최명희라고 볼 수는 없겠죠. 더 나쁜 사람은 장숙향입니다. 둘이 친형제인 줄 알면서도 이렇게 둘을 찢어놓는 일에 앞장서 완전 원수를 만들어놨으니까요. 모든 게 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사람을 이용한 거죠. 강태민도 그걸 알았기 때문에 지금 너무 힘든 것이고요. 아마도 이런 부분에 대한 책임은 두고두고 장숙향이 지고 가야 할 짐이 되겠네요. 장숙향은 검찰에 불려가서도 계속 거짓말만 했었죠. 거기다 이제 와서 불리해지니 강진범이 강준범을 죽였다면서 언론에 흘리라고 하는데요. 세상 무서운 걸 아직 모르는 모양인데요. 장숙향은 아직도 강태민이 자신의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강태민은 이미 출생의 비밀을 다 알아버렸는데 말이죠. 거기다 강태민은 태산에 사직서를 내고 말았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인데요. 자신이 강진범의 아들로 올라간 자리니까 당연히 내려오는 게 맞습니다. 다시 재정비가 돼서 다시 부회장이나 회장직을 맡게 되더라도 우선 지금은 아닌 건데요. 이 일을 계기로 태산은 물을 맑히는 대대적인 개혁이 일어나게 되겠네요. 그 계기가 박진명 이사가 될 수도 있는데요. 박진명 이사가 돌아왔습니다. 그 무엇보다 박진명은 3년 전의 사고에 대해 훤히 모든 걸 다 알고 있는 상황이죠. 그 사고의 범인이 누군지 알고 있지만 장숙향이 박진명 이사를 범죄자로 만드는 바람에 해외로 도피를 했던 건데요. 대관령 교통사고가 나자마자 최명희를 감금하면서 장숙향과 염전무가 날뛰는 바람에 박진명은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죠. 최명희가 돌아왔으니까요. 아직 태산에 발을 들이지는 않았지만 이사들과 모든 임원들은 최명희가 살아있고 곧 복귀한다는 걸 알고 있는데요. 그리고 최고의 세력을 가진 강태민이 사직서를 내면서 우선 강태호에게 힘이 실리게 되겠네요. 강태민은 지금 너무도 충격인 상황이라 최명희에게 그 책임을 지라고 했지만 조금 가라앉으면 현명하게 모든 일을 해결해 나갈 텐데요. 서로 친형제인 줄 몰랐을 땐 태산의 상황이나 장숙향과 강진범이 벌인 일에 대해 강태호와 강태민의 의견이 대립될 수밖에 없었죠.
강태민은 두 사람이 자신의 친부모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들 입장에서 부모를 보호하는 자세를 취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강태민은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강태호에게 너무도 미안한 상황이 되었네요. 장숙향, 강진범이 자신의 친부모가 아닌 데서 끝난 게 아니라 진짜 부모를 죽인 범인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왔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조금의 연민의 여지도 없어지게 될 텐데요. 강태민에게 지금 가장 마음에 걸리는 건 강태호가 가지고 있던 강준범의 사고 차량을 자신이 나서서 없앴던 게 아닌가 싶네요. 그것도 염전무가 강태호를 미행해서 창고에 그 사고 차량이 보관돼 있던 걸 발견한 건데요. 그 당시 최명희가 별장에 3년간 감금돼 있다가 실종되었다는 걸 알게 된 강태민은 그 차량에 대한 보고를 받고는 없애야겠다고 생각했었죠. 장숙향이 벌인 일이 심상치 않기 때문에 사고 차량에 대한 부분도 뭔가 단서가 있을까봐 우려가 돼서 그랬던 것이죠. 그런데 이제와 알고 보니 자신이 부모님 죽인 범인을 도와준 게 되고 말았습니다. 지난 시간을 다시 되돌릴 수도 없고 강태민은 스스로도 너무나 자신이 원망스러울 텐데요. 왜냐면 그 차량에는 분명 범죄의 단서가 있을 것이기 때문이죠. 차량의 브레이크 장치를 미리 조작해서 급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제동이 되지 않고 전복이 되도록 조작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블랙박스 이상으로 중요한 증거가 바로 그 사고 차량입니다. 그런데 그 자동차를 자신이 없앴으니 얼마나 후회가 될까요? 하지만 폐차장으로 보내진 줄 알았던 그 자동차는 폐차가 되지 않았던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박진명 이사가 돌아왔으니까요. 그 차는 박진명 이사가 건네받아 다른 곳에 보관해두었던 건데요. 강태호는 경찰에 연행됐었다 돌아오면서 3년 전 대관령 교통사고를 다시 수사해달라고 요청을 했었죠. 이제 용서 같은 건 없다고 칼을 빼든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강준범 서민정의 사고에 대한 재수사는 박진명 이사가 개입이 되어야만 완벽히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박진명은 그 당시 블랙박스를 경찰로부터 받아왔었죠. 최명희에게 건넸지만 자신도 복사본이 있었을 텐데요. 이제 박진명 이사가 돌아오면서 진짜 범인이 누군지 밝혀질 거라 생각이 되네요. 우리는 이제까지 강진범이 범인이 아닐까 추측했었습니다. 하지만 강진범은 자신의 동생을 죽인 범인이 아닙니다. 강준범과 서민정을 죽인 사람은 바로 염전무죠. 물론 장숙향과 공범이고요. 얼마 전 강태민이 염전무에게 당신도 무사하지 못할 거라고 했을 때 염전무는 아주 뻔뻔하게 자신은 죄가 없다고 했습니다. 장숙향이 시킨 일만 했기 때문에 아무 죄가 없다고 말이죠. 진짜 염전무는 장숙향이 시킨 일만 한 걸까요? 만일 염전무가 장숙향과 어떤 개인적인 관계가 없는 순수한 태산의 전무이사였다면 그 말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말이 되겠죠.
물론 불법을 저지른 것에 대한 책임은 당연히 본인이 져야 하는 건데요. 하지만 염전무는 순수한 회사 일만 하는 전무이사는 아닙니다. 우리 모두 잘 알고 있듯이 강태희의 친아버지인데요. 그래서 염전무는 강준범을 죽여야 하는 이유를 가졌던 것이죠. 강태희가 장숙향과 강진범의 딸로 되어 있기 때문에 태산의 지분이 엄청난데요. 강준범과 서민정이 살아있으면 그 지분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 입장이었으니까요. 강준범은 그 당시 부사장이었던 상황입니다. 만일 죽지 않았다면 강준범이 태산그룹의 회장이 되었을 게 당연한 일인데요. 강태민은 어차피 후계자 수업을 받아 본부장의 일을 하고 있던 입장이었고요. 가장 지분이 적었을 사람은 가족 중 강태희가 되는 건데요. 강준범이 죽게 되면서 상황은 완전히 바뀌고 말았습니다. 강태희 지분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게 된 건데요. 강태희가 친자식이라는 게 밝혀지면 염전무가 주범으로 판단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그뿐인가요? 염전무가 강태민을 이용해서 강태호 보관해둔 사고 차량을 없애버렸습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자신이 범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일인데요. 박진명 이사는 회사를 떠났지만 많은 후배들이 아직 박진명을 존경하고 있는데요. 박진명은 장숙향과 염전무가 범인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남아있는 후배들에게 염전무 일거수일투족을 보고하도록 해두었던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자신이 직접 뭔가를 할 수는 없지만 나중에라도 그 진짜 범인을 잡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사고 차량은 범죄의 증거로 박진명이 세상에 공개할 것으로 보이네요. 장숙향이 한 발 먼저 나서서 강진범이 동생 강준범을 죽였다고 언론에 떠버리게 되겠지만 그 때문에 오히려 박진명 이사가 발벗고 나서서 그 증거를 꺼내놓게 되겠네요. 강태민과 강태호의 운명을 갈라놓았던 건 최명희의 잘못된 판단도 있었겠지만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는 부모의 마음을 한편 표현해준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두 명의 자식이 둘 다 행복하게 살기를 바랐을 그저 평범한 엄마의 마음이었을 텐데요. 하지만 태산그룹의 자식들이라 그런 평범함을 가질 수는 없었던 것 같네요. 그리고 최명희인들 장숙향이 강준범을 죽이면서까지 그렇게 자신이 욕망을 채우려는 악녀인 줄 그때는 몰랐을 테니까요. 강태호와 효심이가 다시 이선순을 만나러 가게 되면서 생각보다 빨리 결혼식이 치러지려나 기대를 했었는데요. 이렇게 정신없는 소용돌이가 몰아치면서 한동안 결혼식 이야기는 뒤로 밀려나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더구나 박진명 이사가 돌아오게 되면서 대관령 교통사고에 대한 비밀이 모두 밝혀질 텐데요. 그 외에도 박진명 이사가 돌아와 해결되는 일은 또 한 가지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효심이 아빠 이출현의 실종이 25년 전 강진범과 관계가 있었다는 게 이제 밝혀질 것 같은데요. 효심이네 각자도생 요즘 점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흥미가 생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빨리 강태호와 이효심 결혼식부터 올리고 나서 이야기가 진행되면 좋겠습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